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영상은 저와 따뜻한 남쪽 나라의 커피를 마셨던 분들, 네, 그리고 투자 강연회라고 하긴 뭐하지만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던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급하게 올립니다. 왜 급하게 올리느냐? 자꾸 욕심들을 부려요. 네, 자, 엔켐이라는 종목을 제가 그때 알려드렸었는데, 자, 엔켐, 네, 엔켐. 자, 보세요. 자, 이때죠. 12월부터 해서 요 라인에서 제가 알려드렸고, 늦어도 네, 8만원, 네, 여기를 넘고 그러지 마라. 네, 물론 이제 8만 3, 4천원 갈 때는, 네, 이게 이제 마지막 라인이었고, 이제 요 구간, 이 박스를 내가 원하는 구간에서만 잡아라 라고 했었던 거죠. 네, 공부를 하려면. 자, 제일 비싼 게 8만원이라고 치면 지금 50% 올랐습니다. 50%. 네, 7만 5천원 정도 하면은 뭐 5, 60% 뭐 비슷해요. 네, 지금 13만원 찍죠. 제가 이거 일자 붙을 거라 그랬던, 예, 그 종목인데, 자, 항상 종목이 시세를 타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갑니다. 예, 그때 말씀드렸던 거는 얘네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실적이 개선되는 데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실적이 좋아야 돼, 실적이. 자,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 1,000만 원 들어왔어요? 그럼 500만 원 빼는 겁니다. 왜 이거를 더 갈지 2천만 원 돼야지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 1,000만 원이 50%, 그럼 1,500이죠. 그럼 750을 빼세요. 네, 또는 500을 빼세요. 커피값을 빼세요. <laughs> 네, 저한테 다들 커피 사주시고 왔잖아요. 네, 저는 커피를 많이 마셨고 무슨 말씀인지 아실 겁니다. 엔켐. 물론 얘가 지금 갑자기 튀었는데 그 다음 종목들 안 가는 거 있죠. 지금 시세가 조금 주춤한데 전혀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시장, 아, 이거 무너졌다고 2500 무너졌다고 여기저기 붕괴 붕괴하죠. 네, 그런 놈들 귀싸대기 때리고. <laughs> 자, 이때도 붕괴라고 했지만 쉬면 되는 겁니다. 지금 기준에서는 2500을 회복한 다음에 다시 봐도 돼요. 김정은 뭐 다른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매크로 환경이 좀 안 좋죠. 미국에서는 금리를 올리니 안 올리니 이러죠. 아니죠. 내리느니 안 내리니 이러죠. 근데 올린다는 얘기가 안 나오잖아요. 그럼 지금 상태를 지속해서 갈 수 있고, 어차피 내리는 쪽으로 지금 다 포커스를 맞춰져 있습니다. 매크로 환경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이제 변수겠죠. 네. 그러면 어떻게? 개별주들, 실적이 기반된 애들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엔켐.
알아서 좀, 예. 자, 13만원 근처까지 갔다 왔네. 와우, 부러워. 자, 커피 또 사세요. <laughs> 드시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